풀업 다 하고 다시 12개씩 하고 그다음 21개잖아.
이게 어차피 반이 안 될 거야.
반반씩.
여기서 야 이건데 문제는 영환이의 주특기라 영환이가 존나 빠르다고 원래.
아, 근데 이게 싱크로로 빠른 게 의미가 없어.
맞아. 어차피 주희가 나보다 잘하니까.
팔로우 하면 돼.
아니
Thruster?
나랑 할 때보다 더 많이 할 거라고.
아니, thruster는 내가 봤을 때 한 명의 개수를 정해놓고 하는 거야.
아, 그래. 중간에 뭐 드랍하네, 쟤네 뭐 하지 말고.
아니, 드랍 할 때 교대를 하는 게 나아.
어. 아.
남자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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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니까 저희 그러면은 14에 교대, 12에 교대.
12, 12.
12에 교대, 11, 10 교대.
저거 저기
아,
자,
아, 잘하면 안 돼. 한 명도 안 돼서.
자 이제
야 되지가 않다.
풀업 바 동선 좀 정확히. 풀업 바 어디서 침대 어디서?
누나 어디서 하냐?
나 여기서 하고.
아 누나 수업 안 하지?
어.
마주봐? 네. 나 여기서 할게.
네.
마주보자.
지금 가능해?
지금 안 해요.
누나 수업 안 해.
어, 풀업 안 하고 thruster만이요. 왜냐면 thruster가 무조건 남자 여자 조합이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유난해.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냐?
그러면 유난해랑 자리 바꿔.
바로 뛰자마자 바로 들어가?
그러니까 이제 시작.
바벨.
시작. 바로 이렇게.
유난해랑.
Butterfly로 한 거야?
네. 그거 안 하면은 끝까지 못 해요.
최대한.
그러네. 근데 내가 thruster를
12개
10m.
여기 지역대는 자리 잡았어요?
이건 풀업에서 봐. 이건 오른쪽으로 안 돼.
아.
오른쪽밖에 안 돼. 어차피 thruster 싱크로예요.
자, 이제 풀업 바 좀 확인해.
12,
풀업 바.
8, 7.
풀업 바 밑으로 두 명만.
그 다음 바벨 아니구나.
풀업 바 두 명만 밑으로.
아니지.
18이 분명히 또 있네.
그리고 바벨.
아니야, 24, 21, 18, 15 이렇게 3연속이야.
그러니까.
바벨
21, 15, 그러니까.
아, 내가 너네 풀업하는 동안 생각을 했지.
아니 풀업은 얘기할 수 있지. 풀업은 다 하면 되잖아. 쓰러스터 할 때.
자, 준비하시고 풀업만 체크, 풀업만 체크, 풀업만.
개수 그나마 얘기해도 돼. 21은
11, 10 가야 돼.
11, 10.
15로 하면 할 수도 있었겠는데
자, 풀업.
11, 10? 할만해.
여유가 없었을 거야.
11, 10은 할만해.
너 말고 나.
지금 나눠가면서
그러니까 할만해. 9개 10개는.
11개, 10개지 왜 9개,
6개만.
11개 10개.
10개야.
자, 3, 2, 1, go!
아씨 모르는데?
6개 나눠서 서로 나눠서.
그러니까.
자, 6개.
망했다 씨. 개망했다 씨. 셋이 다 달라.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와드 해볼게요. 8분 동안 24개, 24개, 21개, 21개, 18개, 18개, 15, 15, 12, 12, 19, 9.
너는 정신 못 나와.
알아서 두 명씩 힘들면 알아서 줄여주세요.
먼저 하실래요? 제가 먼저 할까요?
그냥 힘든 사람 빠지고 되는 사람이 바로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번에 제가 먼저 할게요. 힘든 사람이 빠져요. 무조건 반반씩 나눠서 가다가 15까지 반반 하다가 15, 12는 그냥 그때부터 한 번에.
씨발, 내가 그게 안 돼.
안 될걸?
내가 그게 안 된다니까.
그니까. 나 해보자.
너 너무 지금 말을 가볍게
그대로 16 빼고 가는 거지.
자,
9개까지 나누지 말자. 9개.
야, 쓰러스터 준비! 준비하시고.
앉아마자 앉아.
5초, 4초, 3, 2, 1, 10%.
앉아서.
고!
기어 보세요.
원래 여긴데 여기서
나왔어?
어떻게 하는 줄 알았어?
13개, 14, 17, 18, 18, 21, 23개, 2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만 더 있다. 오케이, 시작. 10개야. 지금 10개 한 거야.
가서 어떻게 올라와?
기다리는 거 존나 힘드네.
기다리기 힘들어요.
여덟. 하나만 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
11개, 10개 갈게요. 11개, 10개.
10개?
14개. 14개. 많이 남았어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됐어. 하나, 16.
10개?
형님, 난 3인을 맞춰. 내가 3인을 맞춰볼게. 빨리.
10개. 그 다음 28이지.
하나, 둘, 셋.
안 맞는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이제 9개, 9개.
다시 그게 17개.
시작!
18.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진아 가자, 진아 가자!
아홉 개야. 5, 4 할래? 5, 4.
10개. 고!
2분 전!
몇 개야, 몇 개야?
9개, 9개.
하나, 둘,
아, 나이스!
다섯,
열셋,
일곱,
열넷.
아홉.
야, 지금 찍고 있다.
형님, 나 이렇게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일곱 개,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네 개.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넷, 다섯,
하나, 둘, 셋, 마지막.
여섯, 일곱.
이제 8, 7.
하나씩.
이제 마지막 1분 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넷!
네. 잠깐만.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시간 없어, 어차피.
아홉.
20초 남았다.
하나라도 해야 돼. 하나라도 해야 돼. 가야 돼.
네.
그 팀원 중에 한 명이 카페 표 좀 보고서 개수 좀 적어주세요. 카페에 표 올려놨으니까. 그 나머지 분들은 바벨 정리 밴드하고
와. 완주 하라고 낸 건가?
제가 더 완전 못해도 될 것 같아요.
카페 표에 기록 나와 있으니까요.
여자가 여자 두 명이 나오면 힘이 있으려나?
남자 두 명이 나올 수가 있나? 무조건 남자 두 명이, 여자 한 명이 진짜.
야, 여자 한 명이 그럼 무조건 10개. 어느 팀이든. 아니 그러니까 이 와드는 무조건 남자 하나, 여자 한 명, 남자 두 개 고정이야.
그럴 거예요. 모든 와드가 그럴 거야. 아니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런 게 아니라 건양이랑 학생이 똑같을 거야. 그리고 턱걸이가 학생형인데 진짜 같아. 그리고 그나마 힘든 게 우리가 더 빨라서 그래.
맞아.
거리가 그렇게 안 빠르더라고.
자, 우선 7시 타임 웜업. 오늘 오래 안 걸려서 6시는 인원이 많아 오래 걸렸고요. 자전거 1000m, 자전거 탄 사람은 딴 거 타셔도 10km랑 500, 트레드밀 400.
아, 좋았습니다. 싱크로가 어렵죠?
자전거 탄 사람은 다른 거.
아, 풀업이 너무 안 된다.
아, 근데 안 돼도 진짜. 게다가 여자가 털려서 형님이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 그냥.
그래도.
근데 사실 형님 쉴 때 저도 쉬고 싶었어요.
내용하고 이동식 잘.
몸을 너무.
다 보여드렸어요?
미안해.